자, 그럼 이제 어, 이번 시간에는 자, 이 차 아, 카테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만든 거는 일 차 카테고리고, 어, 이 차 카테고리는 저 일 차 카테고리의 이제 하위, 하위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우리가 한번 애플이라는 자, 카테고리를 딱 클릭을 하면은 자, 기본적으로 이제 애플이라고 이렇게 어, 나타나고, 어, 이게 지금 애플 카테고리 페이지에 접속을 한 겁니다. 네, 이렇게 자동으로 카테고리 페이지가 만들어져요. 자, 왼쪽에서 이제 구글이라는 메뉴를 클릭하면 자, 이제 구글 어, 카테고리 페이지로 들어온 거고, 뭐 삼성, 엘지, 마이크로소프트, 자, 이렇게 만들어 어, 져 있죠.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애플이라는 회사에서는 뭐 여러 어, 제품을 많이 만들죠. 그 중에서 이제 뭐 가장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, 뭐 아이폰이라든지 아이패드, 자, 이런 또 뭐 아이팟도 있고, 자, 뭐 이런 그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, 어, 애플의 그 일 차 카테고리 그 하위 카테고리로 자, 만들어야겠죠. 자, 이런 것도 전부 관리자 모드에서 합니다. 자, 이쪽에 들어가신 다음에 자, 해당 일 차 카테고리의 이제 하위 카테고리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는 자, 해당 일 차 카테고리를 선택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딱 선택을 해주면 자, 해당 카테고리가 빨간색으로 어, 이렇게 나타나야지만 그 카테고리가 선택이 된 겁니다. 네, 자, 이렇게 딱 선택을 먼저 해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자, 이쪽 오른쪽 부분에서 자, 여기 보이시나요? 하위 분류 만들기. 네, 자, 요게 바로 핵심입니다. 핵심. 네, 하위 분류 만들기. 자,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돼요. 뭐 예를 들면 아이폰, 제일 유명한 거죠. 자, 아이폰. 자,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, 자, 맨 밑에 내려보신 다음에, 자, 이런 것도 뭐 중간에 나오는 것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, 자, 맨 밑으로 내려서 자, 수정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. 자, 그럼 어떻습니까? 이쪽에 어, 어떤 플러스 표시가 새로 생긴 걸 보실 수가 있죠. 네, 이렇게 이제 어, 어떤 플러스 표시가 자, 연두색으로 돼서 생겼죠. 그 말은 아, 이 애플이라는 일 차 카테고리 하위 카테고리로 뭔가가 있다, 뭔가가 만들어졌다, 이런 뜻이에요. 자, 이쪽 그 플러스 표시를 클릭을 해보시면 자, 어떻습니까? 자, 아이폰이라는 자, 애플의 하위 카테고리로 에, 이 차 카테고리가 만들어졌죠. 네, 굉장히 간단하죠, 이것도. 네, 어떻게 만드는 건지만 알면 뭐 이보다 더 쉬울 수는 없죠. 네, 그러니까 강사인 제가 어, 이렇게 딱 보여드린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돼요. 뭐 이게 뭐 어려울 게 뭐 전혀 없지 않습니까? 네, 이게 뭐 나중에 어려운 건 되게 어려워요. 근데 이거는 어려울 게 전혀 없습니다. 그냥 강사가 하는 거 그대로 보시고 어, 여러분들이 분양받은 쇼핑몰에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. 네.
자, 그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아이패드라는 또 아주 또 멋진 제품도 있잖아요. 자, 여전히 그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 놓은 상태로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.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야 해요, 선택이. 왜냐면 이 카테고리 어, 밑에 만들 거니까. 자, 이렇게 딱 선택을 해 놓은 상태로 해 놓고, 자, 이쪽 하위 분류 만들기에서 자, 아이패드라고 입력을 합니다. 그리고 저 밑에까지 이 스크롤, 자, 이렇게 내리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아이패드라고 입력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 치세요. 엔터. 자, 어떻습니까? 그냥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셔도 자, 아이패드라고 하위 카테고리가 등록이 됩니다. 그러니까 저 밑에까지 에이, 이렇게 스크롤 내려서 수정 버튼 누르면 아, 이거 뭐 귀찮고 뭐 이렇게 또 뭐 좀 번거롭잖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밑에까지 스크롤, 예, 굳이 내리지 마시고, 자, 그냥 이 상태에서 하위 카테고리 입력하시고 그냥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. 네, 아셨죠? 네. 자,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아, 다른 카테고리 해볼까요? 네, 다른 카테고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즘 이제 엘지가, 자, 엘지가 뭐, 아니요, 뭐, 마이크로소프트 클릭을 하신 다음에, 뭐, 마이크로소프트의 뭐 아주 위대한 제품이라면 뭐, 윈도우즈죠. 자, 자, 윈도우즈. 자, 이렇게 입력하시고, 저 밑에까지 그 스크롤 내리지 마시고, 자, 여기서 그냥 엔터. 자, 여기서 그냥 엔터를 치시면, 자, 이렇게 하위 카테고리가 생성이 됐다고, 이제 어떤 플러스 표시가 되어서 보이죠. 가 보시면은, 자, 윈도우즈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. 네. 뭐 하나 더 만들어 보죠. 자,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윈도폰이라는 걸 만들죠. 네. 그래서 윈, 윈폰이라고 할까요? 윈, 아니, 윈도폰. 네, 이렇게 하죠. 윈도폰. 네, 윈도폰. 자, 그리고 엔터. 자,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 중에는 이제 윈도우즈 운영체제도 있고 또 윈도우폰도 있다는 거죠. 네, 이렇게 이제 해놓고, 자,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은, 자, 근데 새, 새로 고침을 하니까, 자, 이쪽에 뭔가 그 이 차 하위 카테고리가 보이지 않는데, 자, 이렇게 딱 마우스를 갖다 대보세요. 그러면 이쪽에, 자, 이렇게 하위 카테고리가 레이어로 해가지고 나타나 보이죠. 네. 엘지나 삼성은, 구글은 이제 하위 카테고리 안 만들었으니까 없는 거고, 자, 애플에 갖다 대면 역시 하위 카테고리가 이제 레이어로 나타나는 거죠.
자, 애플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, 자, 이쪽에 자, 애플 카테고리 페이지 이제 접속을 하시면은, 자, 그 밑에 자, 아이폰, 아이패드라고 자, 이렇게 하위 카테고리 자, 우리가 등록한 게 나타나 보입니다. 그 옆에 있는 숫자는 현재 카테고리에 등록된 상품의 개수를 예, 의미합니다. 지금 뭐 등록된 상품이 없으니까 당연히 영, 영으로 되어 있는 거죠. 저 밑에 마이크로소프트도 클릭을 해보시면 자, 영, 영이라고 되어 있죠. 네, 그래서 어, 하위 카테고리 자, 만드는 것도 자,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쵸? 반드시 일 차 카테고리를 먼저 선택을 한 상태에서 만드시면 됩니다. 네, 이것도 뭐 이제 간단한 거니까 관리자 모드 자에서 한번 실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